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오늘은 어깨 통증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좀 나눴으면 하는 얘기가 있어요. 어깨 통증, 회전근개파열, 와순 파열, 오십견 그런 걸로 오시는 환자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요, 공통적인 단어 하나가 딱 나와요. 공포스러운 거죠. 파열. 내가 저쪽 병원에서 봤더니 파열이 됐는데 파열이 이제 막 시작이 돼가지고 이거 지금 꼬매주지 않으면 안 돼 라고 수술 얘기까지 듣고 오시는 분도 있고요. 그런 얘기 듣진 않았지만 거기서 치료를 했는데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아파지고 관절은 굳고 고생하는 그런 경험담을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그렇습니다. 이 파열이라는 그 단어는요, 제가 들어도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파열, 찢어지다, 터지다. 그죠? 예, 그렇게 보이지, 어깨 속은 여러분들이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게 내부에서 파열이 됐다 그러니까 겁이 나지 않겠습니까? 대부분의 환우분들께서 겁을 내시는 것 같아요. 파열에 대해서 좀 장황하게 브이로그 형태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잘 보이세요? 잘 보이시죠? 이게 날개 뼈고, 이게 앞에 쇄골이고, 이 팔뼈고 그렇습니다. 보통 파열이 되게 되면은 요 근육이 제일 많이 파열옵니다. 요 위에 있는 근육이에요. 이 근육 같은 경우에는 이 팔뼈가 축 늘어지지 않게끔 도와주는 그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회전근개 근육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파열에 대해서 제가 잠깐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에 대패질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대패질을 하게 되면 이 두께가 조금씩 조금씩 얇아지겠죠. 조금씩 조금씩 얇아지는 거를 부분 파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파열이 너무 많이 되다 보면 얘가 살짝 들리면서 안에 있는 뼈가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소파열이라고 그러고, 이게 좀 어중간하게 파열이 되면 중파열, 그리고 거의 다 파열되면 대파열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경우 중에서 여기 파열이 됐는데 부분 파열이 됐어요. 보통 30%, 50% 그런 식으로 진단을 내리시는데 30%, 아니, 50% 파열이 됐다고 보면요, 이 힘줄의 두께가 절반으로 줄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뼈가 보이는 건 아니죠. 그래서 부분 파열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술을 해야지만 되는가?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닙니다. 한 예를 제가 한번 들어보면요. 여러분, 그 아마존의 원주민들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어깨가 안 아프겠어요? 오히려 더 많이 아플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노동의 양이 우리나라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 아니겠어요? 먹고 살아야지 되니까. 그러니까 분명히 아픈데 이 친구들은 어깨 수술을 하질 않아요. 약간 너덜너덜해지면 너덜너덜해진 상태에서 잘 적응하고 삽니다. 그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얘가 해야 될 것들을 주변에서 도와줘요. 여기 또 근육이 이렇게 또 이렇게 승모근이라고 근육도 있고 여러 개의 근육들이 어깨를 고정을 좀 시켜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근육들이 일을 좀 하면서 이쪽에 충돌이 되지 않도록 뼈를 움직였을 때 충돌이 되지 않도록 만드는 것, 이게 바로 몸에서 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자기를 보호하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이게 완전히 다 파열됐다고 보자고요. 그럼 팔이 이렇게 쭉 빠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팔을 올리냐면 이렇게 못 올리고요. 어정쩡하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 식으로 동작, 그러니까 팔을 올리는 동작이 조금 변형돼서 움직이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얘기는 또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파열이 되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생활하는 데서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못 쓰는 건 아니란 얘기예요. 완전히 파열된 건 얘기가 좀 다릅니다. 근데 그건 오늘 제가 배제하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대다수의 어깨 힘줄 파열이 된 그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냥 조심해서 한 1년에서 2년 정도 생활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얘가 어느 정도 아물어요, 여러분. 이게 완전히 파열이 다 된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 힘줄 복구가 안 됩니다. 그건 복구가 안 돼요. 스스로 자가 복구가 안 되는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봉합술을 좀 해주게 돼 있어요. 그 봉합술을 해서 한 다음에 아주 좋은 재활치료를 받고 하시면서 생활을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수준입니까? 그 진단서나 아니면 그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그 병원에서 파열이 부분 파열의 몇 퍼센트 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까? 소파열, 중파열, 대파열 이런 소중대 파열로 언급을 하십니까? 만약에 부분 파열이라는 그런 얘기를 들으셨다 그러면은 여러분 분명히 아파요. 어깨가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통증만 잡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통증을 여기를 잡아주고 난 다음에 이 근육, 파열된 근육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다른 근육을 사용하는 법을 병원에서 배우시는 거예요. 그렇게 배우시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시간이 흐르면서 얘가 어느 정도 복구가 됩니다. 복구가 된다고 해서 완전히 딱 붙고 그 다음에 얇아진 게 다시 또 두툼해지고 그런 뜻은 아닙니다. 그러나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회복. 이 어깨 힘줄이 대패질을 당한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 그게 여러분들의 몸이에요. 그럼 병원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냐면, 통증은 여러분 스스로 잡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관절이 이렇게 이게 제대로 움직이지 않고 굳어버리는 것, 이것도 여러분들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요런 것들을 위해서 병원을 가시는 겁니다. 병원에 가서 아픈 거 치료하시고 관절이 굳지 않게 치료만 잘하시면 부분 파열이라고 진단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보통 3, 4개월 정도만 지나면 치료도 잘하고 해서 그 정도만 지나면 일상생활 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겁니다. 그 뒤에도 여러분들이 무리할 수 있잖아요. 무리를 하게 되면 좀 아프겠죠. 그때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점은 꼭 아세요. 병원에서 치료를 해서 통증도 줄고 관절도 잘 움직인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막 하다 보면요, 병원을 다시 오게 된다 그랬잖아요. 그때마다 얘는 점점 더 얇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레저를 즐기고 뭘 하시든지 간에 통증을 잡고 관절이 풀린다면 풀린 그 다음에는 이 주변 근육을 좀 많이 사용해서 얘를 보호해 주는 것, 즉 충돌 증후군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어 주는 것, 이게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여기까지는 병원이 해줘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열은 누구나 다 올 수 있고 나이를 먹으면 퇴행성으로 당연히 오게 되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이 파열이 왔다는 거는 좀 무언가 이벤트가 있었겠죠. 좀 너무 무리했거나 넘어졌거나 그런 경우지만, 저처럼 50대 이상 그런 사람이 초음파를 찍어보면 파열이 나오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파열이 됐다고 해서 전부 다 아픈 것도 아니에요. 근데 다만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순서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어깨가 아파요. 어깨가 아파서 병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파열이 됐네. 아, 그럼 파열 때문에 지금 아픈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 그게 일부는 사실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십시오. 이 파열이 되어 있는데 전혀 아프지 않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비록 진단을 파열이라고 진단을 받으셨다 하더라도 통증이 없고 기능이 정상이라면은 그건 병 아니에요. 자꾸 자꾸 무리해가지고 이 확 떨어져 버리면 언젠가는 아파질 겁니다. 그러나 아프지 않고 파열이 있다. 그건 병이 아니란 얘기죠.
그 기준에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일단 통증을 잡는 게 1차고요. 2차는 뭐냐면 관절이 굳지 않도록 병원에서 열심히 재활치료하고 여러분 스스로도 자가재활을 열심히 해주시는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재미없게 브이로그 형태로 했는데요. 뭐 다른 영상도 재미는 없더라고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